3, 2, 1, 승플레이! 제 이름은 승주입니다.
제 이름은 승빈이입니다.
우리는 형 동생 연년생입니다. 배꼽 비행기를 잡아볼 거예요.
배꼽 게임을 둘이서 경쟁을 할 거죠. 누가 더 멀리 가니?
일단은 배꼽 비행기를 접어서 나중에는 다 접으면 저기 알려주고 나서 저쪽에서 대결 한번 할 거예요. 자, 일단은 접기 바로 시작할게요.
진 사람 벌칙을 땡보 머리에 한번 받게요.
꼴번 맞게요. TNT 글라이더를 한번 상품을 받아가지고 카드를 하나 받았어요.
여기 선이
자, 여기가 지금 1mm를 띄워야 해요. 여기가 점을 찍고 점을 찍어가지고 딱 이만큼이 1mm예요.
여기로 올 수 있도록 접어요. 여기는 비스틴
여기 점 찍었죠? 여기 이만큼이 1mm예요. 총 2mm겠네요. 반대쪽도 똑같이 이 1mm가 약간 좀 비틀비틀거리면 이 비행기는 잘 안 날아요.
똑같이 세모가 여기로 올 수 있도록 해주세요.
보통은 3.6mm가 좋아요. 그래서 3.6mm, 6mm를 찍어주시고, 그럼 여기 3.6mm예요.
이 정도보다 이 정도.
6mm. 자, 이 꼭지점이 요 점까지 가도록 해주세요. 그러면 이제 양쪽으로 이렇게 세모를 하나 더 주고요. 이렇게 그것도 똑같이 1mm, 2mm를 띄워서 그러면 마저 접어주시고요. 이렇게 접어주시고, 자, 이렇게 세모를 내린 다음 바로 뒤로 이렇게 접어주시고, 그리고 여기를 꼭꼭 다듬어 주세요. 카드로 역시 다듬을 때는 꼭꼭. 자, 그리고 이 선 있죠? 요 선, 요 선,
요 선에 맞춰서 이렇게 날개를 양쪽 다 접어드리면 끝입니다.
요 선 있죠? 이 선이 이 선으로 갈 거예요. 이 가운데 반의 선, 이 날개를 한 20도만 이렇게 꺾어주세요. 그러면 이게 상반각이죠? 자, 이거를 이렇게 계속 이렇게 하고, 그리고 여기를 살짝 미세하게만 이쪽으로 내려주세요.
이렇게 꾹꾹 누른 다음에
이렇게 내려주세요.
이렇게 다 접고 나서
미세하게.
이렇게 한번 전 더 접어서
이번에는
배꼽 변형을 접어볼게요. 지금 형이 접고 있는 거는 배꼽이 일반 그 배꼽이고, 전 한 번 더 접고 변형을 해야 배꼽 변형이거든요, 이름이.
엘리베이터를 조금 올려줘야 해요. 여기 엘리베이터.
접고 완성은
이거는 엘리베이터. 비행기가 이렇게 위로 가고 싶다. 그러면 이쪽으로 꺾어가지고 위로 가고 싶다. 그러면 여기 엘리베이터를 조금만 미세하게 조금만 올려주세요.
전 테이프가 필요한데 테이프를 가져와. 드디어 저희가 비행기가
드디어 비행기가 비행기를 완성했습니다. 저는 배꼽 변형 비행기고 제 동생도 배꼽 변형 비행기를 만들었어요.
누가 더 멀리 날나 대결인데 요 선이 줄이고 여기를 넣으면 탈락. 마지막 판이라 제가 이겨야 해요.
이럴 수가. 네!
아,
아, 저기까지 갔습니다. 이럴 수가.
이 문이 없으면 여기 정도 더 많이 갈 수 있었는데 여기에 꽂혀버렸습니다.
5m, 6m 날았고 제 동생은 11m 날았어요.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 나중에 또 봐주세요. 바이!